올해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
조용하게 비춘 별 하나 인사를 건네는 듯해. 긴 시간 속 매일 그 자리에 어쩌면 아득히 멀리 가 있기에 소중한 거라 외면하고 있었던 나인데 발걸음과 발걸음 사이 쌓여만 간 망설임과 무리란 말 내가 내 곁에 와주던 순간 전부 사라졌어. 소란하게 내린 별의 빛 그 틈 사이사이로 다시 투명히 비친 눈부신 너만의 꿈의 조각들 너와 함께라는 이유로 운명을 믿어 난 눈앞에 펼쳐진 미래를 향해 인사를 해. 빛나는 별처럼 저 빛나는 별처럼 난 아이처럼 혼자선 꼭 서투르고 헤매는 걸 좁은 두 손의 온기로 좀 더 멀리 데려가줘. 소란하게 내린 별의 빛 그 틈 사이사이로 다시 투명히 비친 눈부신 너만의 꿈의 조각들 너와 함께라는 이유로 운명을 믿어 난 눈앞에 펼쳐진 미래를 향해 인사를 해. 빛나는 별처럼 내 맘을 나는 듯이 지어주는 웃음이 푸른 새벽 같아서 뭐든 가능할 것 같아. 가장 빛나는 시작도 찬란해질 내일도 잊지 않아. 너와 나로 여신 별자리 우리만의 하모니 아주 길고 긴 시간 지나도 반짝이를 우릴 테니까 까만 어둠이 떠나도 두렵지 않아. 난 놓치지 않도록 너의 손을 잡아줄게. 빛나는 별처럼 저 빛나는 별처럼. 저 빛나는 별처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날이 너무 추운데 여러분들 따뜻하게 하고 감기 조심하세요. 알겠죠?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됩시다.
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 드렸네요.
볼까요? 다시 한번.
다시 한번 마지막 인사 드릴까요?
네.
아, 모여서 할까요? 여러분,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둘, 셋! 지금까지 QWER였습니다.
지금까지 QWER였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화이팅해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가득 받으세요.
허리 피자, 어깨 피자, 건강 피자, 인생 피자, 팔자 피자!
사랑합니다. 안녕.
QWER. 와와와와와. 제가 말씀드렸죠. 정말 멋진.